오늘은 포식자 블츠합니다. 포식자 블츠는 포식자랑 비열한 한방, 그리고 사냥의 증표, 이거 이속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이거 다, 다 쌓으면 오십오가 늘어나잖아요. 이거 들고 마법에서 기민함 필수고, 하나는 뭐 들지? 빈망 들까? 그래, 빈망 들고 어, 여기서 일단은 공방마 정도 들어주시고, 기민함이랑 뭐 빈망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다, 무리를 걷는 자? 그래 그래 미드 로밍도 가야지. top 로밍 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야겠어요. 어 이거 유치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거 로밍형 블리츠크랭크라 점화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 기본 이속이 삼백삼십구죠. 처음에 잘 크고 신발을 뽑아놓은 후에 top갱 가면서 그런 식으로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그래, 가지는 말자. 가자고 아예. 어? 애들 없는데? 온다. 나이드! 아, 좋아요. 일부러 안 끌었어요. 제가 먹, 막타 먹으면 안 되잖아요. 인정하시죠? 이거 좀 쳐줄까 이제? 야, 왜 이렇게 뚜까만이야 얘는? 어? 얼씨구? 나이스. <laughs> 까치면 저렇게 돼요. 벌써 간다고? 나 일 렙인데? 아, 아까 일 킬을 먹었군요 얘가. 여기서 바로 신발을 사줄게요. 그리고 저는 <laughs> top으로 가겠습니다. 왜냐, 포식자가 있으니까. 그 라인이 당겨지니까 어차피 혼자 먹을 수 있어. 기다려 기다려. 왔다리! 아, 왔다리! 저만 먼저 걸어주고. 이런 식으로 빵빵빵! 득점해봐! 스턴! 나이스! <laughs> 이게 전략이지. 누가 불치로 이렇게. 이제 미드만 터트리면 되나 이제. 자, 이제 이런 것도 끌어주고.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빠세 빠세. 아, 기본 이속이 너무 빠른데 이거? 땄잖아. 기본 이속이 너무 빨라 이거. 아, 이거 미드 육 렙 전에 따줘야 되는데 내가. 야! 그렇지. 포식자 온댔죠? 이제 바로 가겠습니다. 나 갔다 올게. 아, 사실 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 라인 가야 돼. 어디 가지? 아, 육 렙 됐다. top인가 만만한 게? 미드가 좀 뚜벅이었으면 괜찮은데 알이라서. 모데 모데 집 갔나? 와우! 알아서 잘 따주네. 이거 가자. 대놓고 간다 그냥. <laughs> 야, 합류속도 보이나요? 어, 킬딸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또 이지를 잡으면 되겠죠? 뭐야 얘는? 그래요, 저 단단합니다. 방템이라. 빵. 패시브 없긴 한데 키가 볼 수 있을 것 같아. 이 거리를 따라잡아 볼까요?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따면 됩니다. 뭐야? 어, 풀 뺐네. 게이드. 애들이 미처 몰랐네. 내 따라잡을 수 있는 거를. 영광. 영광 한번 가보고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마저템을 보완하면 되겠죠. 빨라지면서 영광으로 노플이니까 잡아줍니다. 놀랍지 아주. 그 다음에는 이제 기동신 포식자 쿨타임으로 돌리면 되고, 시야는 시야대로 먹고. 얼마나 깔끔해. 매우 안 빼나? 매우 안 빼나? 근데 우리 둘밖에 없어. <laughs> 이제 쪼는 거 봐. 아예 기본 이속을 늘려야겠어. 에테르 환영으로. 그리고 너는 느려지게 나는 빠르게, 이런 메타로 갔다 오겠습니다. top은 대치 상황에서 요니가 한번 따줬고, 원딜은 원래 이겼고 라인전은 우리가, 정글은 정글대로 말리게 하고, 실수가 없지 그럼. 핫 핫 핫 핫 핫. 아 히릿. 아 히릿. 오 뭐야. 도와줘요. 어이 너무 세요. 나이스. 그 다음에 영광으로 가서 E Q 써주고 날 데려가겠지? 풀로 피해주고 양 moving moving moving. 거리 안 닿죠? 거리 안 닿죠? 앙 거리 안 닿죠? 이렇게 운영해주면 질 수가 있나? 야, 나 첫 판만에 이렇게 뽑아버리는데 그냥? 좀 뭐 상황이 안 좋으면 한 두 판 할 줄 알았는데 상황이 안 좋을 수가 없네요. 이거 포식자는 너무 사기네. 그냥 일 렙부터 간 거 보여요? 삼백 원 먹고 일 렙부터 top 터트리고 그냥 한 삼, 사 렙쯤에 정글 터트리고 bottom은 계속 터져있고, 미드가 못하더라도 한타때 미드 봐주면 쉬울 것 같아. 그래요. 너무 좋은데요 이거는? 이건 진짜 약팔이 아니다. 가자! 영광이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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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걸었는데? 잘 걸었잖아. 이겼잖아. 이니시 개잘 걸지 않나요?